자기야, 가자. 그림 뭐, 뭐 하고 왔어?
집어넣어줄까? <laughs> 다 먹었어?
그게 밖에 없어.
<laughs> 어? 이것도 먹어라. 들고 먹어라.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하늘빼기 잘 어울리는 남 까불다가 다쳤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들어가요.
어, 깔끔해. 음. 조망만 하네. 응, 깔끔해. 어씨, 숨겨, 숨겨. 네, 있네. 여기 다시 해야 돼. 깜깜해.
응?
깜깜해.
깜깜해.
킥박스. 창문을 통해서는 못 들어가요. 네? 뭐야? 어? 아, 와우, 날씨.
샤, 샤.
어느 날. 흥.
아니.
나도 이거 안 했어.
<laughs> 저기.
응?
이 새끼야. 경주 간다이.
아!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싸. 어느 날.
아니.
아, 왜 또?
아니. 그 다음에 뭐야?
네, 갑자기 슬픈 내게로 찾아와.
슬픈 얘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내게로 다가와.
내게로. 슬픈 나한테 다가와.
어.
그래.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다가갈게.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이거 한번 틀어보자. 빠밤 빠밤 빰. 나나나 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움직일 수 없어. 너의 가사를 잘 모르겠네.
저기야.
응?
뭐 좀 넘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넣을까?
지금.
아, 이 새끼 또 진짜.
근데 왜 터미널?
가자! 뭐?
어느 날! 맞아.
어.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다가와. 떠나고 버리. 어?
네, 갑자기 <laughs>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갑자기 왜 내게 다가와. 몰라요. 떠나가 버린 너.
와우. 날씨 최고.
재고 재고 재고. 주댕이.
아, 뜨거 뜨거. 그럼 내가 먹을 부위만 찍을게.
좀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부위 먹는다, 왜? 먹고 화장실 갔다 올게. 햇반을 너무 덥다.
목구멍 안 찔렸어?
어.
갔다 올게.
괜찮네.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사러 간대. 에이, 그러면 가서 못 먹어.
거짓말하지 마. 먹을 거야? 소시지 같이 먹을 거야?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까 먹었는데 또 먹네.
너가 다 먹었잖아? 난 하나도 안 먹었는데.
이상한 소리 하네.
한 개만. 나만 먹을 거니까. 감사합니다.
또 먹는 거 봐.
가자. 아, 그거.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 보여요.
운전해. 나 이거 먹게.
그럼 운영 안 하면 뭐 하나 거기?
응.
건물에?
지금 막아놓은 거 보니까 건물이 그냥 죽은 거 같은데?
건물 전체 다.
그런 거 같은데?
아깝잖아?
그럼 자기가 뭐 해?
줄려나 나한테?
어?
나한테 건물 줄려나?
사야지! 누가 그냥 줘.
어차피 안 쓰는데 뭘. 그냥 주면 되잖아.
너 안 쓰면 그냥 줄 거야?
나 안 쓸 일이 없지.
아, 그지. 자기는 그렇지.
응.
코!
좋고.
노래 한 곡 하고. One, two, three, four. 어느 날
아, 갑자기! 리믹스.
<laughs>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하면 주었던 주고서 주, 주고서 주고 줬다.
리믹스. <coughs> 주었던 죽어서 주고 죽어서 죽어서
어, 주고서 죽어서 말고 주고서.
죽어서
아, 죽으면 안 돼요. <laughs>
주 죽어서
어느 날
아, 갑자기 이게 다가와 죽어서 죽어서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멀리 떠나버린 너.
여기 경주 시내야, 여기가 자기.
멀리 돌아버린 너.
도, 돌아버렸다고? <laughs>
<laughs> 떠나버린.
멀리 떠나가버린 너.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이 새끼들아, 엔피씨, 엔피씨는 국민연금 이거잖아.
뭐? 이 성동시장이구나.
잘 가세요.
아이고야.
두 바퀴 달리는 애들 안 좋아해.
어, 맞아.
어. 얘 왜
쟤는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 <laughs> 뭐 많이 가지도 못해. 되게 멀리 갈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거 그거 줌인 안 되나 이거?
겁나 웃기네.
<laughs> 아니, 에?
자기야, 그냥 뭐 어디 카페 들어가면 안 될까?
응? 왜?
너무 덥.
어. 아, 덥다고! 내 손은 시원하지?
괜찮으세요?
괜찮아, 왜?
따라와. 가보자고.
죽일 수도. 이걸 우리 아빠가 봐야 되는데.
이거 찍히나?
응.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방금 켰어.
내 안에 지금 카메라, 아, 카메라가 저기 있구나.
여기 지가 알아서 막 돌아가.
이거 유튜브 전문가들이 쓰는 거 아이가?
맞아요.
심심치는 않겠다.
어?
심심하진 않겠다.
어.
둘이 같이 걸어 내려, 내려오면.
어느 날 왜 안 하냐? 어?
만차가.
어?
만차가.
어. 여기 대야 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또, 여기도 있겠나?
저, 내가 아빠 지금 옷 안에 다 땀이지.
이 날씨에 걸어 다녀도 땀이 안 나요?
나는 크게 땀은 안 나는데.
음, 안 된다는 거네.
어. 아빠 따라가.
자꾸 일로 가면 일로 가면.
절로 가. 어디? 어디 가라고?
저 앞에 주차장 가봐요.
야, 여기 너무 오천구백
이 접대도 있던데?
아니, 여기 이 길에서 오천구백 원짜리 가격이 있나?
어, 저 접대도 봤어요. 이거 있었어요 그때.
시내에서 먹어 비싸. 야, 너무 올라가 버렸다.
카메라.
한류 한류 나오는 한류 나오는 초등학교 황남초등학교잖아요.
박블라드 죽겠어?
여기 칼국수 왜 오, 오천구백 원이야?
나도 궁금하네. 저 사장님한테 가서 물어봐.
괜찮.
박블라드!
아이.
어느 날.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소심해? <laughs>
미친놈인 줄 알겠어. 어.
선글라스를 끼니까 여기서 땀이 나요.
어. 재미나요?
이거 봐.
응, 코가 낮아서 내려가잖아.
아. <laughs>
나는 코. 아, 우리 블라드 러시아에 있었을 때 거기 한 이십 도야 여름에.
응.
두 배인데 이게 어떻게?
이게 왜 안 되나?
아, 마이너스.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박블라드 죽겠나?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어느 날.
아, 갑자기.
길 건너보자. 바닷가다. 어머, 이거 누가 귀엽게 풀을 그려놨어? 그림? 뭐, 그럼 지금 다, 지금 출발해. 강원
음.
한번 찾아나 볼까, 예의상? 이게 나한테 맞춰져 있어서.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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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야 돼. 이렇게 호.
왜 안 넣어?
그러니까 왜 안 넣어 외국인들아, 그제? 어씨.
아이, 배신한.
우리나라로 그제? 어디 가도 이렇게 시원해? 경주 갔다 와서
<laughs> 경프리카?
경프리카. 음.
빰빰빰.
중학교 이, 삼 학년? 울산 진화해수욕장. 그때 이후로 내가 바닷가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
우와!
재밌다. 근데 우리가 제일 안쪽이야. 좋아, 차고. 근데 여기 푹 빠질 것 같은데, 왠지? 아, 콜라 시내.
원래 힙합이었어. 근데 여자친구 없잖아? 신힙합이야. 아니 씨발, 아니 야, 아니 씨발, 아니 나 존나 어이없네.
콜라도 잘 따라오고 있어?
알아.
으악! 빠!
어, 어, 어. 오케이.
맛이 없는데. 저기, 저기 안에 대변 포트좀 보이지?
음.
있었어? 근데 빵댕이를 내 얼굴 쪽으로 대놨어. 근데 빵꾸 소리는 안 나는데 갑자기 크림이 똥냄새가 나는 거야.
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멀다 저기야.
여기잖아. 편의점 옆 자기 갔던 화장실. 내 인중에 땀 찍는 거야? 화장실에 가려면 작업을 좀 해야 돼요. 어떤 작업이냐? 바지가 끌리지 않도록.
바쁘네.
이렇게 안 하면 바지 베려요.
배려요.
어? 화장실에 휴지가 있나?
있어.
있어?
왔다.